안녕하십니까. 진로 진학의 나침반의 신동우입니다. 이제 완연한 가을이죠. 지난번 영상에서는 어, 그 감, 감기는 아니고 그 제가 환절기에 알러지가 꼭 있어서 아 정말 콧물이 줄줄 나왔는데 이 방송하는 시간만 마침 멈춰 있어서 다행히도 방송을 끝마칠 수 있었습니다. 아, 지난 여름에 제가 조금 한 지방의 한 아, 특성화고에서 그 선생님들이 올라와서 그 학교에 대한 컨설팅을 좀 해달라 그래서 컨설팅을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아, 뭐 학과를 에, 변화시켜야 되는데 변화해야, 그러니까 학과를 이제 명칭도 변경하고 또 교사들의 또 일자리도 유지를 시켜줘야 되는 뭐 여러 가지 상황도 고려해서 새로운 그 학과를 만들어야 되는데 기존에 자기들이 갖고 있었던 어, 아이템으로는 도저히 이것은 뭐 별 볼 일이 없다 뭐 이래서 이제 학과를 이제 바꾸는데, 바꾼다고 해서 자기들이 이제 어떤 것을 선정을 했나 봐요. 예를 들면 디자인 관련한 선정을 했더니 이런 지하에 거절을 당했다 그래요. 그러니까 주위에 이제 아름아름 또 장학관도 있고 뭐 있을 테니까 거절을 당했는데, 아, 도대체 우리 다음에 먹거리를 어떻게 생산해야 되는지, 생산하는 것이 좋은지를 잘 모르겠다라고. 그래서 이제 서울의 모 선생님을 통해서 연락이 왔고, 어, 내가 뭐 간단히 할 수 있는 거라면 그러면 올라오셔라, 올라오셔도 좋다라고 그래서 이제 그쪽에 이제 교감 선생님하고 몇 분 선생님이 오셔서 교무부장하고 또 담당 선생님하고 올라오셔서 이렇게 얘기를 좀 나눠, 나누고, 어, 향후 미래가 어떻게 될 것인지, 그 다음에 그 미래에 있어서 우리 학생들, 특히 고등학교에 다니는 학생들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했습니다. 얘기를 했고, 어, 뭐 그거가 통과가 되면 이제 교육부에서 뭐 오억인가 십억이 나와서 이제 뭐 학과 그 이렇게 교실도 새로 만들고 뭐 어찌됐건 뭐 이런 투자가 이루어지는 모양이에요. 그러니까 그래서 이제 그때 이제 제가, 저는 이제 디자인과 영상 부분에서 또 영상에서 그 커리큘럼이 어떻게 구성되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 아, 그것도 굉장히 많은 경쟁률이 굉장히 센가 봐요. 그 경-, 세서, 어, 그런데 어찌됐건 통과가 돼서 지금 어찌됐건 그렇게 준비를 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의 얘기를 뭐 얼마 전에 듣고, 음, 참 잘했다라고 <laughs> 생각을 합니다. 자, 의미 있는 일이었죠. 왜냐하면, 에, 사실 사람들은, 어, 그게 어떻게 그거하고 연결이 돼? 라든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니 현재 고등학생들, 고교 졸업한 학생들이 나와서 나오고 나서도 일자리가 과연 얼마나 많은지에 대해서를 잘 우리가 데이터로는 나와 있지만 또 데이터, 데이터에서 읽혀지지 않는 부분도 있는 거 아니겠어요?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어, 생각이 이, 이제 짧다 보니까 아, 결국은 이제 컨설팅을 어, 의뢰가 온 것이었고, 그 컨설팅에서 이 디자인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이다라든지 또 영상에서 앞으로 어떻게 변화가 있을 것인지, 학생들은 어떤 영상을, 영상을 배워야 하는 것인지 뭐 이런 얘기들 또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러려고 하면 앞으로 또 들어오는 학생들도 역시 그 고등학교에 들어오려면 그죠? 몇 대 몇의 경쟁률도 또 있을 거 아니겠어요? 특성화 고이다 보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에서 어떤 것을 포커스로 해서 어, 학생들과 그 현 중학생들과 커뮤니케이션을 해 갈 것인지에 대해서 어, 얘기를 했었고, 뭐 결과적으로 통과가 되었다니까 뭐 그 학교는 예산을 받아서 이제 그렇게 가겠죠. 아, 보람된 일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우리가 그 제가 이제 입시를 다루면서 제가 다른 분들하고 좀 다르다? 그러니까 해석을 달리하는 부분들 중에 예를 들어 일반적으로는 뭐 그 학원이나 또는 컨설팅하는 사람 그 개인의 입장에서 보면 사실 정시를 다루는 게 또 애들을 막 공부만 됐다 많이 <laughs> 시키는 걸로 그렇게 진행해 가면 사실은 조금 더 그 어떤 그 어, 자금, 어쨌든 돈에, 아, 머니에 아, 유리한 모양이죠. 근데 저는 뭐 제가 이 일을 하면서 뭐 돈에, 아, 돈이, 이게 나한테 돈이 되니까 이것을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개념에서 해본 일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런 것보다는 우리 학생들이 있어야 되는 위치가 어디고 또 무엇을 배워야지 그 학생이 아, 삼, 뭐 일, 일, 일 년, 이 년, 삼 년, 사 년, 오 년, 십 년 뒤에 또 이십 년 뒤에 에, 에, 먹거리를 스스로 어떻게 찾아서 갈 것인지에 대한 아, 거를 어떻게 제공해 줄 것인지, 그것을 어떻게 진학적인 부분에서부터 해석을 해서 제공해 줄 것인지에 대한 그런 고민이 많았던 시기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이게 뭐 요즘이야 제가 학교를 잘 안 가니까 그랬지만 예전에 한 삼, 사 년 전에는 어, 그 전까지는 뭐 정말로 많이 돌아다니면서 어쨌든 취재도 하고 어, 뭐 여러 가지를 했거든요. 이제 그런 상황에서 어, 이제는 그 당시에 이제 사람들이 알고 있었죠. 아, 나침반은 어떤 것을 목표로 하는 곳이구나. 그러니까 딸랑 무슨 뭐 진학만을 위해서 뭐 해서 또는 뭐 그 사람의 돈을 돈벌이의 수단으로만 활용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죠. 뭐 그것이 뭐 제가 얻은 <laughs> 소득이라면 소득이겠어요. 근데 어찌됐건 저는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 그것이 주가 이게 아, 돈을 많이 벌어야 되니까의 관점에서 일을 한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제 와이프 입장에서 보면 싫을 수도 있죠. 근데 어찌됐건 뭐 더 중요한 문제는 우리 학생들의 미래를 어떻게 만들어 갈 것이냐에 대한 부분이 저한테 더 중요한 문제였고, 이제 그 문제를 풀어가는 부분에 더 집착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 의미에서 이제 보람된 뭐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어, 최근에 그 제가 그 이제 우연치 않게 알게 된 한 학부모님이었고, 그 학부모님이 어찌어찌 알게 돼서 그 중학교 선생님이라는 걸 알게 되었는데, 어, 그분이 이제 나침반을 어, 본인 돈으로 좀 어려운 학생들에게 공부를 뭐 못하는 학생, 때로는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에게 나침반을 자기 신의 돈으로 계속해서 어, 지불하고 그쪽 집으로 보내주게 하고 이런 어, 학부모님이 계셨어요. 근데, 서, 근데 이제 마침 얘기를 듣다 보니까 그 학부모님이 어, 이, 그 학부모님의 자녀가 마침 고등학교 이 학년이었나? 이 학년 때였나? 일 학년 때였나? 제 기억이 일 학년 말 정도였나? 어찌됐건 그래서 이제 알게 돼서 어, 우리 그 통화를 하게 되었고, 통화를 했는데 저는 뭐 그런 분들 정말로 존경스럽거든요. 사실 어느, 어느 선생님이, 아니 마음이야 있지만 그것이 실천으로 이어지는 게 굉장히 힘든 부분 아니에요? 아, 누구든지 다 학생들을 위한다고 하고 뭐를 위한다고 하고 뭐 학생의 미래를 위한다고 하지만 말은 그렇게 하고 실제로는 그렇게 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죠. 근데 그것을 그렇게 실천해 갈, 가는 선생님이니까 제가 이제 어떻게 하면 도움이 되어 드릴까 생각하다가 어, 마침 자녀가 있다 그랬고, 그래서 이제 통화를 하게 되었고, 통화를 했는데 이제 그 이후로 이제 그 관계가 쭉 이어집니다.
마침 여기에 있는 그 <laughs> 식물들도, 아, 물론 다른 식물들도 있긴 합니다만 그 식물들이 그 학부모님의 그 선물로 온 것들입니다. 물론 그 이외에도 뭐 다른 학부모님들이 어떤 선물을 저한테 보내줘서 건강 챙기라고 하고, 뭐 목기에 좋다고 하고 뭐 이래서 여러 가지 사탕도 보내주시고 커피도 보내주시고 어쨌든 뭐 여러 가지 여러 학부모님들이 계신데, 오늘은 제가 그 학부모님에 대한 얘기, 아까 중학교의 에, 에, 아, 선생님인 그 학부모님이 내 자녀분, 또 그, 그 학부모님의 글을 읽다 보면 저 역시도 감동을 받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 학부모님의 글을 보면서, 글을 읽어보면서 그 학생들에 대한 우리 교육에 대한 생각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어, 이제 이번 연도에 이제 그 학생은, 어, 의대를 넣었고, 어, 서울대도 넣었고 연세대도 넣었고 또 이렇게 뭐 어쨌든 의대를 몇 군, 아, 여섯 군데를 다 넣었죠. 음, 그 어찌됐건 그 학생은 매우 열심히 하는 학생이었었고, 아, 그렇지만 이제 일 학년 때, 근데 이제 내용을 읽어보면 학생의 역량은 학생부의 기록에 아마 일 학년 것만 읽었으니까 아마 이 학년 때였던 것 같아요. 이 학년 아마, 음, 상반기가 되어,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기억에 맞나 모르겠네. 근데 어찌됐건 그, 그 학생의 이제 내용 기록물을 읽다 보니까 아이가 역량이 매우 썩 괜찮은 학생이었고, 또 의대를 가려는 의지가 얼만큼 있는지는 잘 몰랐으니까 전화하기 전에는. 그렇지만 이제 기록상에는 아, 아, 의대를 지망하기 위해서 하는구나. 하지만, 에, 제 느낌으로는 애가 목숨 걸고 <laughs> 하지는 않는구나. 그러니까 아, 갈 의지는 있지만 목숨 걸고는 하지 않는구나 <laughs> 라고 하는, 이제 그러니까 목숨 걸고 하지 않는다는 의미는 더 도약할 수 있는 학생임에도 그 도약이 아, 눈에 띄게 기록되어 있지 않다는 거죠. 결과적으로 보면 그 학생은 실제로는 그런 노력을 하고 있는지는 모르지만 그 기록상에서는 그냥 열심히 하고 있고 그 아이가 성적대대로 그냥 의대 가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고 요 정도는 기록되어 있지만 정말로 간절함이라든지 어찌됐건 더 역량을 더 키울 수 있는 학생임에도 어, 그렇게는 기록되어 있지 않았기 때문에 그 결국 기록으로 보는 거니까요. 그리고 이제 학생하고 통화를 하고 학생을 어, 이렇게 몇 가지 포인트를 주고 아, 이렇게 해왔습니다. 해서 이번에 이제 의대를 넣었는데 아, 정말로 결과가 좋게 되기를 바, 아, 바라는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그 학부모님의 얘기입니다. 그 지나온 시간이 주마등처럼 느껴집니다. 코로나라는 복병을 만나 생각지 못한 환경 속에서 최선이 무엇인가를, 무엇일까를 생각하고 정답이 없음이 오히려 도전과 용기를 심어주었던 것 같습니다. 그죠? 이제 이 아이는, 이, 이 어머, 그러니까 이 어머니의 자녀는, 자녀는, 그, 그, 이 선생님의 자녀는 그 학생부 종합 전형을 당연, 그, 이렇게 당연히 지원을 했고요. 전형으로 지원을 했고, 이제 그런 거에서 더더욱 이제 제가 강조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어, 커뮤니케이션을 해 왔었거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생각들을 또 실제로 학교 현장에서 만난 학생들을 통해서 얻은 것, 경험이나 이런 것들이 어느 정도 저와 생각이 일치했기 때문에 어, 또 이런 생각을 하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어, 평소 학교 생활에 대한 기본적인 생각과 태도가 결국 학종의 방향과 일맥함을 깨달았기에, 아, 그래, 여기 있었군요. <laughs> 뭐, 사전에 미리 한번 읽어본 건 아니고 지난번에 한번 읽어보고 그 까먹고 있다가 <laughs> 지금 읽고 있는데, 아, 그렇게 써져 있군요. 아, 그것의 결을, 일맥함을 깨달았기에 그것의 결을 따르는 것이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다만 무엇을 어떻게 채워가는지에 대한 고민은 꾸준히 했던 것 같고 이러한 노력은 당연한 과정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아, 정말로 이게 아주 단순한 말, 말인 것 같지만 매우 중요한 말인 거예요. 제가 학생들을 만나도 너 이거 해 라고 얘기 안 하고 너 이거 할 수 있니? 라고 최대한 어쨌든 그 아이에게 어떤 선택권을 주려고 하는 이유도 그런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아, 그거 지금처럼 드렸 하는 경우는 매우 특수한 경우이고, 일반적으로는 답을 주지 않는 경우는 학생이 스스로 이렇게 그 알을 깨고 나올 수 있도록, 줄탁동시라고 하죠. 알을 깨고 나올 수 있도록 나는 밖에서 톡톡만 두드려주고 아이가 꺼내, 알이 그, 이, 이, 뭐죠? 닭, 그 그, 아, 이렇게 꺼내져 나오게 끔 하려고 하는 거죠. 닭 새끼를 뭐라 그러지? 그것도 까먹었네. <laughs> 제가 이렇습니다. 아, 아, 어찌됐건 그, 어, 다만, 어, 이제 가로 열고 학생, 교사, 학부모의 협력은 더 큰 시너지를 낼 수도 있겠고요. 아, 정말 그렇습니다. 학종이라는 것을 염두에 두고 생활하기, 생활하였기에, 음, 결과물의 부족함은 많겠으나, 그죠? 아, 읽어보고 많겠으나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학교 생활을 풍성하게 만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어, 사실 어떤 과정을 평가한다는 게, 그리고 결과치를 당장 내 눈앞에 에, 보여지는 것이 아니죠. 지나가고 나서 기록에 의해서 나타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눈에 쉽게 당장 보이진 않는 거죠. 선생님이 어떻게 평가할지 내가 어떻게 알아. 그죠? 잘 모르죠. 그때 당시에는. 하지만 그런 과정이나 노력이 내가 삶에 임하는 자세와 사실은 일맥상통한 얘기죠. 사실 우리가 어떤 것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그 결과물이 십 년, 이십 년 뒤에 나타나는 것들도 있잖아요. 당장 문제만 당장 드러나는 것은 뭐 오늘 시험 보고 내일 결과 나오는 거면 좋겠지만, 오늘 선택한 것이 예를 들어 문과 이과를 선택했고 그것이 대학에 들어갈 때까지는 뭐 안 나올진 모르지만 나중에 십 년, 이십 년 뒤에서 어떤 결과물이 뒤바뀌어질 수도 있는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기 때문에 결국 학생의 어떤 의지, 내가 어떤 길을 갈 것인가에 대한 끊임없이 고민하고 내가 제 갈 길을 가고 있는 것인지 자기 성찰도 해보고, 그러니까 이러는 과정에서 학생이 성장해 가는 것들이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 학부모님도 옆에서 쳐다보기에 그런 고민이 빨리 해결해주고 싶어서 또 어떤 면에서 뭐 시간도 아끼고 싶은데 <laughs> 라고 하는 욕심도 있, 욕구가 있고, 그러니까 이러다 보니까 이제 빨리 야 이거 빨리 가서 그냥 해 뭐 이렇게 해버릴 수도 있지만, 사실은 그 과정에서 이렇게 더듬어 가는 거죠. 학생은 어, 자기도 판단해 볼 게 있고, 또 학생마다 학생의 특징이라는 게 있는 거잖아요. 판단이 오히려 판단을 잘 못하는 경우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이럴 때, 어, 이 학부모는 그 학생에게 펌프질을 해줄 수 있는 역할, 이면 좋은데 그 펌프질이 오히려 이제 뭐 이리 와 <laughs> 이렇게 해서 끌고 가는 경우가 있죠. 일단 뭐 답답하기도 하고 여러 가지, 그것은 뭐 학생과 학부모의 성향 차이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존재하니까 이것도 이제 각각의 차이가 있겠지만 어찌됐건 음, 음, 결과물에 대한 부족감은 늘상 누구에게든 다 존재한다. 어, 그렇지만 이제 학생에게 대화를 나누다 보면 학생들이 이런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어, 저는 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 근데 제가 가끔 이렇게도 묻기도 하거든요. 넌 정말 최선 다한 거 맞아? 예, 정말 최선 다했습니다. 할 때 제가 살짝 감동을 받기도 하죠. 아, 예, 진심이구나. 근데 예를 들어 이런 상황이 일 등급에서 나타나는 그 원하는 정도가 있고 또 삼 등급, 사 등급, 또 이 등급에서 나오는 그 정도라는 게 차이가 있잖아요. 또 오 등급, 육 등급도 마찬가지예요. 아, 그런 거기 때문에 이제 그것을 깨주는 작업들이 필요한 거고, 어떨 때는 자기가 늘상 해왔던 것들에 대한 반복을 그냥 계속해서 하려는 성향을 갖고 있는 학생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바, 바로 이제 그런 점 때문에 사실 컨설팅을 하려고 하지만 일반적인 경우에는 컨설팅을 에, 받기, 그렇지요. 아이, 따지고 보면 도움을 받는 게 좋긴 하죠. 도움을 받는 게 좋긴 하지. 어쨌든 왜냐면 의사, 의사결정이 너무 천천히 오는 아이들도 많으니까 답답하게. <laughs> 그죠? 아, 이게 참 정답이 없네요. 아까 이 학부모님 말씀처럼 아, 어느 경우에든 정답은 없습니다. 어, 내신만 고려하는 경우 자칫 학종이라는 카드를 버리기도 하지만 학종을 고려하는 경우는 대부분 내신도 최선을 다하기에 분명 일석이조 효과가 있다고 자신하며 긍정적 시각으로 바라본다면 지덕체의 조화로운 성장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전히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지난번 댓글을 가지고 제가 읽어드렸던 것인데요. 음, 실제로 우리 그 학생들에게, 학생들을 직접 뭐 저를 직접 안 만나봤다고 한다 하더라도 아, 나 컨설팅 아마 어쩌지? 이렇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컨설팅 안 받으셔도 돼요. 다만 여기서 매우 중요한 건 학생과 결국 이제 학생도 이 엄마의 생각이 그렇다고 하면 학생도 동의가 되어야 학생도 자기 스스로 해낼 수가 있는 힘을 아, 만들어질 수 있는 거죠. 예를 들면 이제 뭐 엔진이 간다, 엔진이 있다고 하고 거기에 이제 기름을 부어줄 수 있는, 또 엑셀레다를 밟아줄 수 있는 그런 힘을 아, 변속기라고 하나? 어쨌든 그런 역할들. 그러니까 엄마 역할 되게 많네. 부모의 역할이 변-, 기름도 될 수 있고 변속기가 될 수도 있고 그죠? 옆에 가는 그 보조석에, 운전석 옆에 보조석에 앉아 있는, 어, 보조 운전수라고 할까? 어쨌든 뭐 보조기사가 될 수도 있고 참 다방면이네요. 또 어떨 때는 헤드라이트가 될 수도 있겠네요. 야, 차로 비유하니까 정말로 다양하네요. 예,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 제가 그 이 자녀는 서울대학교에 원서를 넣었는데 사실 지난번부터 얘기를 한번 하고 싶었는데 아이, 떨어지면 어떡해 라고 하는 생각 때문에 <laughs> 얘기를 못했는데 가능성이 높습니다. 가능성이 높긴 한데 아, 의대, 서울대 의대 꼭 갔으면 좋겠어요. 가능성은 높은데 아, 일단 뭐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은 일 차 때까지니까 아, 가능성은 높습니다. 가능성은 높은데 음, 그죠? 그 사실 이제 그 이게 이런 이렇습니다. 서울대 의대나 그 이게 그, 어, 뭐 연대 의대나 이렇게 보면 어, 그, 그 거기에 마-, 준하는, 거기에 준하는 학교생활 기록부를 갖고 있다고 해도 그렇게 갖고 있는 학생들의 수가 많이 있잖아요. 많이 있습니다. 또 하나 기록상으로 본다면 누가 최서, 누가 최고의 아이인지, 아, 열이면 열 명이 다 다른 건 아니고 열이면 서너 명이 아, 얘가 일 등이야. 또 두세 명은 얘가 일 등이야. 또 한두 명은 얘가 일 등이야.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아니 그렇게 고민하게 되는, 아, 지점의 학생들이 꽤 있다는 거죠. 특히 이제 의대라고 하면 서울대 갈 아이가 저 밑에 뭐 지방대를 간다고 하면 당연히 합격을 하겠죠. 또 연대 것도 마찬가지고요. 연대 것도 학생부가 꽤, 에, 그런 쪽 면에서 지방대 쪽에서 좋아할 만한, 아, 컨텐츠의 구성, 그 구성들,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연대 것도 꽤 그 웬만한 곳에 가면 거의 다 합격하지 않을까 싶어요. 성적을 떠나서. 성적을 떠난다? <laughs> 어차피 애들 성적이 다 좋아서. 그죠? 일 점 삼팔 이내? 일 점 사 이내? 일 점 오 이내? 뭐 어쨌든 그런 학생들이 주가 되다 보니까 그 경쟁이 아주 그 촘촘하게 짜여져 있죠. 이러다 보니까 이제 그 어쨌든 고민의 요소가 있긴 합니다. 근데 사실 그런 상황은, 어, 학생들이 예를 들어 일 등급 최상급의 학생들이 에서 선발하는, 그러니까 결국은 서류를 그 일 점 일, 이, 삼 등급에 해당하는 일 점 일, 이, 삼 등급, 일 점 일, 일 점 이, 일 점 삼 등급에 해당하는 학생들만 모아놓은 서류나 사 점 일 등급에서 사 점 오 등급 사이에서 어, 고민하는 요소나 사실은 같은 고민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다만 이제 그럴 때 그 인재상이라고 하는 부분은 유효하게 작동할 가능성이 있죠. 아, 예를 들면 우리 대학은 뭐 인성을 더 중요시하게 봅니다. 우리는 어떤 부분, 근데 사실은 서류를 이렇게 보다 보면 인성, 학업 역량, 전공 적합성, 발전 가능성이 다 한 몸뚱이로 움직여집니다. 그러니까 다만 이제 특정한 부분에서 어, 이쪽 대학의 경우에는 어떤 요소를 조금 더 강하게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은 사실은 저는 뭐 인재상과 똑같아, 똑같은 대학들을 거-, 본 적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그런 점에서 인재상이라고 하는 부분이라고 하는 게 결국은 그 대학이 원하는 인재상이지만 그 대학이 원하는 인재상은 랭킹 일 위 대학과 랭킹 십 위권 대학의 그, 이 다를 리가 없잖아요. 말이 그렇다는 것이지 다를 리가 없습니다. 결국 같은 학생을 선발하는 것이거든요. 다만 우리는 이런 학생을 목표로 해. 그러니까 목표로 한다는 점에서는 동의가 되는 얘기죠. 그러나 이 말이나 저 말이나 아, 우리는 인성 빼고 학업 역량만 좋은 애를 뽑겠어. 이런 말은 없잖아요. 우리는 학업 역량을 더 봐. 우리는 인성을 더 봐. 이런 표현은 있죠. 그러니까 결국 다 본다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아까 우리 이 학부모님의 말씀처럼 정답이 없음이 오히려 도전과 용기를 심어주었던 것 같습니다 라고 하는 표현이 너무 좋아요. 그 정답이 없기 때문에 내가 가는 길이 정답일지도 모르고 또 다른 학생의 길이 정답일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어느 때든 마음껏, 중요한 건 목표를 가지고 더 나은 생각을 해갈 수 있는 것들을 찾아서 해가는 것. 근데 이런 것들이 습관으로 만들어지게끔 된다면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대학을 합격하는 성공의 가능성도 당연히 높지만 그 학생의 인생에서도 대단히 높은 성취를 어, 이룰 가능성이 높게 되겠죠. 바로 이제 그런 점에서 제가 학생부 종합전형을 좋아하고 또 우리 학부모님도 이 학부모님 말고도 다른 여러 학부모님들이 댓글 달아주시는 거에 늘 감사드리면서 어, 이, 뭐 가끔은 이렇게 이 댓글을 통해서 밑에 달아놓은 댓글을 통해서 뭐, 뭐, 어, 얘기도 해드리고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건 그, 어, 꼭 합격하기를 바라고, 어, <laughs> 기원 드리고, 아, 꼭 합격해야 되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합격과 불합격은 잘 모릅니다. 더군다나 최상급의 레벨의 학생, 예를 들어 뭐 편차가 어마무시하게 나는 뭐 일 등과 십 위권이라고 해도 결국 원선에도 똑같은 고민을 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중요한 건 내가 정말로 최선을 다했다. 그리고 이게 매우 상등급이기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죠. 왜냐하면 딸랑 한, 다른 학생들 급에서는 한두 번의, 어, 어떤 그 행동, 그러니까 행동 말고 한두 번의 발표나 소감문 이런 걸로 바뀌어질 수가 있지만 최상급의 학생들은 그것을 조금 더 넘어놓은 차이이기 때문에 사실은 매우 조금 매우 어렵다? 매우 어려운 건 아니고요. 일단은 아, 합격하기를 바라고 다른 학부모님들도 역시 도전을 할 때 정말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살얼음판을 걷는 것 같지만 결국 살얼음이 <laughs> 아니다. 그때 그것은. 아, 그런 생각이 들고요. 어쨌든 뭐 도전해 가는 것, 그 다음에 하나씩 알아가는 것, 이것이 매우 중요한 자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